삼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미국 시간으로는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이고요. 자, 조금 전에 장이 끝났습니다. 테슬라 주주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사 퍼센트 넘게 급등하고 있습니다. 지금 본장에서는 삼 점 오공 퍼센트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플러스 애프터장에서도 계속 영 점 육공 퍼센트 상승을 이어가면서 합쳐서 사 퍼센트 넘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테슬라의 상승세 좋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는 테슬라를 띄워놓고 저희가 준비한 뉴스 빛의 속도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최근 사 일 동안 테슬라가 얼마나 급등한지 아십니까? 맞습니다. 이십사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더더욱 주목해야 될 게 다음 주에 테슬라 인도량 발표가 있습니다. 요 기사 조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테슬라가 사 거래일 연속 급등세를 이어가면서 드디어 부진의 늪을 벗어났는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지난주까지 구 주 연속 하락했거든요. 그나마 지난주에는 주가 하락률이 영 점 오 퍼센트로 줄었죠. 지난주 주가가 오 점 삼 퍼센트 급등한 영향인데요. 테슬라 주가는 현재 지난해 십이월 십칠일에 기록한 종가 기준 사상 최고가 사백칠십구 점 팔육 달러 대비 사십이 퍼센트가 현재 낮은 수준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앞으로도 갈 길은 조금 멀다는 얘기겠죠. 이날 테스, 이날 테슬라의 주가 상승, 오늘은 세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째는 트럼프 대통령이 사월 이일 국가별 상호관세를 발표할 때 일부 국가에 대해서는 관세 면제가 있을 수 있다고 하는 탄력적 태도를 보이면서 전체 증시가 상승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진행된 현대차의 대미 투자 행사 발표에서 일부 국가 산업에 관세가 면제될 수 있냐는 취재진의 질문에 많은 국가에 면제를 줄 수도 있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오늘 현대의 그 정재선 회장인가요? 정, 아무튼 발표를 했거든요. 야, 그 현대 자동차의 한 절반 정도 되는 어마무시한 돈을 미국 투자에 쏟아붓겠다고 발표를 하는데 표정은 썩 기쁜 마음을 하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트럼프와 인연을 뭐 얘기를 하면서 쭉 했는데, 자, 둘째는 테슬라가 중국에서 에프에스디 소프트웨어를 정식으로 출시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자, 로이터 통신은 테슬라가 중국의 소셜미디어 웨이보를 통해 에프에스디 출시와 관련한 절차는 모든 당사자들이 적극 추진 중에 준비가 되는 대로 에프에스디를 내놓을 예정이라고 밝혔고요. 중국의 BYD가 이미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전기차 구매 고객들에게 무료로 배포하고 있긴 하지만 테슬라가 중국에서 유료로라도 에프에스디를 내놓으면 전기차 판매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올해 유럽에서도 에프에스디를 출시할 계획입니다. 세 번째는요. 자, 머스크가 지난 이십 일 직원 회의에서 테슬라가 지금 험난한 상황을 겪고 있지만 자율주행과 로보틱스 기술이 밝은 미래를 보장한다고 직원들을 격려한 이후에 투자 심리가 다소 살아난 것도 오늘 주가 급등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거 말고도요, 여러분. 웨드부시의 애널리스트 댄 아이브스는 직원들 향한 머스크의 연설은 주요한 진전이었다 하며 미국의 많은 테슬라 매장에 새로운 테슬라 구매자들이 방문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아, 언제는 방문 안 한다며. 아무튼 좀 머스크가 종종 이런 액션을 좀 취하면 좋겠죠. 자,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어, 네 개의 주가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솔드 아웃. 그쵸? 모델 Y, 모델 Y의 주니퍼가 네 개 주가 더 추가돼서 서른세 개 주인가요? 진짜 없어서 못 파는 차가 되었다는 소식. 와, 이것도 굉장하죠? 네. 계속해서. 근데 조금 아이러니한 거는 기사가 좀 고개를 갸우뚱갸우뚱 거리는 기사들도 조금 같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음? 좀 고개를, 무슨 말이냐면 언제는 줄었다더니 또 늘었다 그러고, 유럽에서 이제 테슬라의 판매량이 육십구 점 팔 퍼센트 증가했다고 나오는데요. 방금 소개된 수치에 따르면 테슬라는 이월에 만 육천팔백팔십팔 대 차량을 판매했지만 일월보다 플러스 육천구백사십삼 대가 더 판매됐는데, 테슬라는 일월에 구천구백사십오 대 차량을 판매했거든요. 아니, 유럽에서의 판매량이 급락했다라고 불과 한 달도 안 돼서 발표를 했는데, 그쵸, 지금 좀 다른 분위기가 나오죠. 자, 내일 캐피탈 힐에서 옵티머스 휴머노이드 로봇을 전시하고요. 테슬라는 로봇 심포지움에 참여한다는 소식도 좀 방금 들어왔네요. 더불어 테슬라가 사우디아라비아에 공식 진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행사는 사월 십일에 열립니다. 오, 사우디아라비아는 그거 아닌가, 루시드? 그렇죠. 루시드 투자해가지고 하는데 그것을 치고 들어가네요. 그렇죠? 테슬라 모델 Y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과 일 분기 모두 노르웨이, 노르웨이에서 가장 많이 팔린 자동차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자, 테슬라 중국 판매량은 주당 계속 증가하면서 가장 최근에 보도된 삼월 이십삼일 끝나는 주에 만 칠천 대를 판매했다고 나오거든요. 새로운 모델 Y는 중국에서 매우 잘 팔리고 있다는 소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인도가 미국 수입품 절반에 대한 관세 인하에 나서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구글의 웨이모가 음, 워싱턴 디씨에서 상업용 로보택시 서비스를 이천이십육 년 출시를 목표로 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파이퍼 샌들러가 테슬라에 대한 과체중 등급과 사백오십 불 가격 목표를 재확인했는데요. 그들은 테슬라의 브랜드 손상이 과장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주가가 올라가면 과장되었다 그러고 내려가면 그것 때문에 그런다 그러고, 그렇죠? 여러분, 언론들의 필터링, 언론들의 뉴스를 액면 그날 그대로 받아들이면 절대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일론 머스크의 씨이오 리스크가 없어졌습니까? 근데 언론들이 얼마나 웃기냐면 올라가잖아요. 그럼 그 얘기 쏙 빼요. 그럼 테슬라 내려가잖아요. 그것 때문에 안 된대. 아니 무슨 그 리스크가 <laughs> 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기자들도 참 힘들 것 같아요. 그렇죠? 요건 욕대로 먹고 기자를, 기사를 안 쓰고 싶은데 또 안 쓸 수는 없고 해석도 안 되는 어떤 거에 뭔가를 붙여, 붙이자니 양심의 꺼리낌은 없는 것 같은데 많은 부분에 있어서 좀 아무튼 네 오래 살 겁니다. 어, 오래. 근데 저는 이제 그렇게까지 그런 식으로 오래 사는 건 또 원치가 않는 거죠. 자, 이민 서비스국이 영주권 시민권 신청자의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까지 검사해서 기각 여부를 판정한다는 겁니다. 아휴, 에스엔에스 다 그만둬야 되겠네. 그렇죠? 삼일자, 아, 삼일자, 죄송합니다. 삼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발표했는데 칠 점 이 칠 점 이 비피가 낮은 수치로 나왔습니다. 기대지수가 십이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다는 소식입니다. 일단 트럼프, 머스크의 성전환한 딸이 있잖아요. 그렇죠? 참, 내 생각보다 마음이 참 아픈데 트랜제, 트랜즈, 트랜스젠더의 딸 비비안 젠더 윌슨인데 스무 살이나 됐거든요. 청소년 패션 잡지인 틴 보그 삼월 인터뷰에서 생부를 한심한 애 같은 남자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아빠와의 관계가 안 좋은 건 알지만 좀 저런 식으로 좀 해야 됐나 싶은 생각도 좀 들고 막 꼬셨, 꼬셨겠죠, 옆에서. 그렇죠? 막 꼬셨을 거예요, 여러분. 자, 트럼프가 러시아 제재 해제를 들여다볼 것이라고 발표를 했고요. 유럽연합을 향해서는 무임승차 한다라고 또 다시 한번 긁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씹는 껌에도 미세 플라스틱이 나온다는 보도가 나왔네요. 일 그램당 최대 육백 개 이상이랍니다. 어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여러분? 안 먹을 수도 없고 웬만하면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런 부분들은 안 먹고. 예. 러시아나 우크라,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흑해 휴전에도 동의했다는 소식입니다. 음, 러시아의 금융 해제, 금융 제재 해제를 추가 조건으로 내세웠는데요. 흑해 휴전, 정말 피 흘려 싸우다가 죽어간 전우들은 어떻게 하려고. 일단은 휴전은 되긴 해야겠지만 좀 뭔가 씁쓸한 마음을 가눌 길 없습니다. 자, 여러분, 계속해서 미주놀은 테슬라 관련 뉴스들 또 테슬라의 실질적인 트레이딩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러분, 장이 좋으면 행복하고 장이 나쁘면 불행하고가 아니라 장과는 상관없이 끊임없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비결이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맞습니다. 미주놀 공부방으로 오시면 됩니다. 이제 몇 자리 정말 안 남았거든요. 자, 다시 한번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브이아이피 멤버십을 가입하시고 유튜브에서 저희한테 가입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 쪽으로 가입하는 거거든요. 그런 다음에 여기 공부방 지원 링크를 타고 지원하시는 겁니다. 그냥 브이아이피 멤버십만 다 초대하는 게 아니에요. 시험 있다니까요. 인터뷰 일 차, 이 차.
다 이해하시면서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저희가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지금부터 시작해서 조금 뉴스들을 더 흘러나오는 뉴스들을 필터링을 거쳐서 엑기스만 또 저녁 때 뵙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구독을 해주셔야 됩니다. 알림입니다. 고맙습니다.